이 의상은 좀 도련님이랑 아가씨 느낌이 나는 의상이에요. 요 타이가 포인트인데 요 타이 액세서리가 쭉 늘어진 것이 샹들리에 같아가지고 샹들리에 세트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래서 예쁜 모자랑 블라우스랑 타이랑 이제 하의 그리고 찻잔까지가 이렇게 한 세트예요. 이거 제작했을 때가 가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찻잔이랑 이렇게 책이랑 같이 좀 어울리는 느낌의 의상을 제작해보고자 해서 제작을 했어요. 퍼프 이 블라우스 제작하는데 좀 신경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원단이 또 얇고 잘 움직이는 재질이거든요. 되게 살짝 비추기도 하고요. 그래서 좀 미싱할 때 컨트롤이 조금 기술이 필요한 아이입니다.
어떤 부분에서 좀 신경 쓰면서 제작하시는 것 같아요?
일타쌍피. <laughs>
어떤 의미예요?
가성비 갑 약간 이런 거 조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포인트 액세서리라든지 그런 것들을 탈부착 형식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자석이 있기 때문에 착 붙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벗기실 때도 그냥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돼요. 떼어버리고 남은 이 의상이 다른 캐주얼 의상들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샵에서 제작한 또 의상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의상들과 함께 코디를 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 오비츠 옷의 최고 장점은 원단이 정말 적게 <laughs> 사용된다는 거? 옷이 작아서 패턴들을 이렇게 넣는데 이 펜으로 본을 뜬 다음에 오리고 제작을 합니다. 처음에는 정말 삐뚤삐뚤하게 박히고 난리도 아니었죠. 그리고 특히 오비츠 11 의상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작다 보니까 이렇게 손톱으로 이렇게 찍어서 눌러야 되는? 그리고 이런 것들 연습이 되게 많이 필요했어요. 이 샹들리에 세트가 이제 한 단계 조금 더 발전해서 제작된 게 이 퓨어 샹들리에라는 의상이에요. 보시면은 패턴이 다 똑같거든요. 패턴은 이제 다 똑같은데 이제 색깔을 블랙이랑 화이트, 액세서리들도 좀 더 투명한 느낌으로 제작을 하고요. 이 친구도 똑같이 여기 랍스타고리가 있어요. 이걸로 탈부착하실 수 있어요. 저 진짜 탈부착 진짜 좋아합니다. <laughs> 겨울에 만들었는데 겨울이다 보니까 좀 보들보들한 퍼 원단을 사용하고 좀 은색이랑 골드의 이런 좀 깨끗한 느낌의 부자재들을 조금 더 붙여서 더욱더 화려하고 고급지게 제작한 의상입니다. 같은 친구예요. 같은 친구인데 얘는 이제 넨도로이드 헤드로 구현한 오비츠이고 이 친구는 우레탄으로 제작된 헤드예요. 평소 이제 인형에 더 관심이 있는 사람들도 많이 영입이 되면서 이런 우레탄 헤드들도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또 넨도로이드인데 얼굴을 뚫은 이런 개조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안구를 붙이고 메이크업을 해서 조금 또 다른 느낌이 나죠. 인형 하시는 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변화하고 있습니다.